화려한 쇼나 유명세는 없지만 동물들의 남다른 이야기가 있어 더욱 주목받는 동물원이 있습니다. 사연 있는 동물들의 새로운 보금자리 청주동물원을 화제현장 이곳에서 만나봤습니다.
늠름한 자세에 강렬한 눈빛까지 숫사자의 위용이 드러납니다. SNS 조회수 40만 회를 넘어서며 전국의 손님을 불러일으키는 청주동물원의 마스코트 바람입니다.
바람이 불어왔어요.
진짜 많이 건강해진 것 같아서 다행이고요. 얘가 살도 많이 오르고 표정도 훨씬 좋아진 것 같아서 네, 다행인 것 같아요.
갈비뼈가 드러난 야윈 사자가 거친 숨을 내쉽니다. 지난 7월 5일 갈비뼈가 드러날 만큼 앙상한 모습으로 김해 부경동물원에서 청주동물원으로 이사온 바람이. 사람으로 치면 100세에 가까운 나이입니다. 행복하기를 바란다는 뜻에서 지어준 바람이라는 이름처럼 청주동물원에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닭고기, 소고기 4kg 정도 매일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별명으로 붙인 갈비사자랑은 이제 어울리지 않는 이제 사자가 돼 버렸죠.
자, 은밤이.
새끼 때 구조돼 충남 야생동물구조센터에 머물다 청주동물원으로 온 오소리 군밤이. 야생성이 강한 동물이지만 어릴 때부터 사람 손에 자라 친밀감이 남다릅니다.
야생에서 어미를 잃고 그 구조가 된 개체예요. 그래서 구조센터에서 좀 오랜 시간 돌봄을 받다 보니까 그 야생성보다는 사람한테 의존하고 이렇게 좀 친근해진 게 너무 좀 많다 보니까는.
어휴, 왜?
청주동물원에서는 여느 동물원처럼 인기동물이나 화려한 쇼는 없지만 다양한 사연이 있습니다. 부리가 휘어져 야생에서 살아남기 힘든 독수리 하나. 웅담을 채취하기 위해 좁은 철창에 갇혀있다 구조된 반달가슴곰 바니, 다리, 들이 등 사연도 각양각색. 위기에 처한 동물들의 새로운 보금자리로 자리매김하면서 관광객들에게도 의미 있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이런 자연에 있는 게 자연스러운 현상이잖아요. 그래서 동물들은 자연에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여기 있는 동물들 보니까 직접 이제 말은 못하더라도 되게 행복해 보인달까? 보는 것만으로도 저희도 이제 마음이 푸근해지는 것 같아요. 자연 속에 있으니까.
사연도 들어보니까 좀 많이 안타깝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사람들이랑 같이 잘 지내는 거 보니까 좀 보기 좋고, 관람 목적으로 보지 말고 얘네들이 잘 살고 있는지 아니면 잘 보존되고 있는지 그런 걸 좀 신경 써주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동물원의 공간은 사람이 아닌 동물 중심으로 새롭게 단장했습니다. 각기 다른 공간에서 자라던 돼지와 산양, 염소가 크고 넓은 공간에서 야생과 같은 긴장감을 유지하며 함께 생활하고 있습니다.
염소 건데, 먹어, 먹어. 너도 먹어.
넓어진 공간에서 다른 동물과 자연스럽게 교류할 수 있습니다.
옛날에는 이제 좁은 공간에 한 종씩 넣었어요. 그러니까 뭔가 전시물 같은 느낌? 근데 지금은 이제 넓은 공간에서 같이 살 수 있는 애들은 같이 살 수 있으니까 같은 공간을 쉐어하면서, 그러니까 넓게 쓰는 거죠.
동물복지사들은 따뜻한 시선으로 동물과 교감하고 전시가 아닌 보호의 관점에 집중합니다.
열심히 파. 나는 메꿀 거야.
동물원은 보여주는 공간이 아닌 자연으로 돌아가기 위해 잠시 머무는 곳이라는 원칙 때문입니다.
사람의 손길이 좀 더 필요한 야생동물들의 반려자, 이렇게 그냥 요 정도로 생각하고 그게 거기에 충실하는 게 또 저희의 일이고 역할이기 때문에 친구처럼 그렇게 생활을 합니다. 예.
보호받아야 할 야생동물을 데려오고요. 그리고 나갈 수 있는 야생동물들은 훈련을 통해서 자연으로 되돌려 보낸다라는 그 전제를 가지고 있고요. 네 가지 R, 알파벳이요. 그리고 한 가지 E, 다시 동물원입니다. 저희가 추구하는 방향은 다시 동물원.
사연 있는 동물들의 쉼터이자 안식처가 되는 청주동물원. 사람과 동물이 공존하기 위한 새로운 동물원의 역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